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매매가가 팔사 기준으로 십억에 끊겼었어요.
네.
현재는 칠억. 한강메트로 자이라는 사천 세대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라는 거죠. 이십오 평으로 입주하셔서 이십오 평을 팔고 삼십 평으로 가시고, 김포공항역에서 김포 쪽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
예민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검단 vs 김포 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걸포 북변역에서 마이홈 부동산 운영하고 있는 김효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대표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어디로 먼저 갈까요?
기본은 항상 지하철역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대표님 하신 지 오래되셨습니까? 네.
한강수자인 오브센트 분양할 때 맞춰서 들어왔어요.
아, 저희 뒤에 있는 단지 말씀하시는 거죠?
예.
김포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서울에서 전세를 살다가 내 집 마련을 위해서 경기도 쪽으로 뻗어나갈 수 있잖아요. 김포는 어떻지?
음,
걸포 북변역 주변은 어떻지?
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해소하는 영상입니다.
음. 걸포 북변역이 왜 걸포 북변역인지 아세요?
어?
두 개의 동네가 마주보고 있는 도로라서 그래요. 걸포 북변역 일 번 출구는 걸포동, 그리고 걸포 북변역 이 번 출구는 북변동이에요.
네. 아, 어.
그래서 지하철역 이름이 걸포 북변역입니다. 김포도 오일장이라는 게 있거든요.
오일장이 아직도 있어요?
아직 있습니다. 이 일, 칠 일 날 장이 섭니다. 이 장이 쓰던 곳이 북변동이에요.
오.
북변동이 오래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이제 재개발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음.
북변동이 이제 지금 현재는 김포의 대장 아파트가 거기 있어요. 한강 메트로 자이라는 아파트이고 사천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이천이십 년 팔월에 입주한 아파트죠. 인기가 많은 대단지 아파트라 하면은 풍무역에 있는 푸르지오 센트럴, 이제 풍센이라 저희는 부르죠.
네. 어.
매매가의 거래가에나 뭐 이게 최고 경신가를 뚫는 거는 지금 여기 걸포 북변역 바로 앞에 있는 한강 메트로 자이라는 사천 세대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풍무역보다도 여기가 더 대장이에요?
매매 거래가 신고량을 보면은 아무래도 뭐 북변역에 있는 메트로 자이가 대장이죠. 북변역은 이제 재개발 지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아파트들이 분양을 했고, 그래서 이제 완판이 돼서 이제 이십팔 년도부터는 이제 아파트가 입주를 시작을 할 거예요.
네. 이 양옆에 있는 아파트들이 다
맞습니다. 왼쪽에 있는 게 한강수자인 오브센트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것도 재개발 아파트인데, 이거는 김포 북변 우미린 파크리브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수자인 같은 경우는 삼천오십팔 세대, 여기 지금 이거 우미린 파크리브는 천이백 세대입니다.
네. 네.
여기가 지금 되게 좀 클래식하잖아요.
어.
좋은 말로. 나쁜 말로 하면 좀 좀 오래돼 보이고.
아, 네.
근데 여기가 이제 북변 오 구역 재개발 구역이에요.
아.
동부랑 롯데가 같이 들어와서 이천이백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또 들어서요. 이쪽 지역까지 합치면은 북변동 같은 경우는 이제 칠천 세대 아파트 단지가 이제 들어서는 거죠.
네. 예,
여기 전방에 표현해 보면 우체국이 있어요.
예.
거기까지가 이제 여기 북변 오 구역이에요. 옛날에 이제 중심지였던 곳이죠. 우리 여기서 좌회전 하시면 되세요.
어, 네.
여기가 이제 여기 장이 서요. 이 북변 공영 주-, 주차장에서 어, 오 일마다 이 일, 칠 일마다 이제 장이 서는 거죠. 처음에 오 일장 있다고 할 때는 조금 놀랬거든요. 그래도 또 나름 정겹습니다. 나름 여기에 또 시그니처 뭐 빵도 있고 이제 만두 뭐 이런 거 맛있습니다.
네. 어.
여기 지금 팔 차선 도로, 여기가 사십팔 번 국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사십팔 번 국도가 강화도에서 이제 서울 이제 김포공항까지 연결되는 라인이거든요.
예, 예. 네.
김포의 어떻게 보면 대동맥인 거죠. 요 도로를 따라 도시가 형성이 됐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지금 이제 강화도 방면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어, 이 병원이 되게 유명한 병원이라고 하던데요.
김포 지역에서는 또 이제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는 병원 중에 하나죠.
네.
준종합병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김포에는 크게는 두 개가 있어요. 우리병원 있고 한강신도시 고려병원이라고, 이 두 개가 이제 메이저라고 보시면 되죠.
예, 예. 아.
가끔 저도 드론 띄워서 보는데 한강이 지금 이렇게 차에 있으면 잘 육안을 못 느끼는데 상당히 가깝습니다.
네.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이건 조금만 뛰어봐도 이게 한강 물길이 쫙 보이죠. 여기 이제 걸포 사거리인데요. 올림픽대로를 탈 수 있는 도로가 이제 이쪽에서 연결이 돼 있어요.
아.
걸포동하고 북변동 주민들이 그 입지가 왜 좋냐라고 보면은 이 이제 올림픽대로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요.
네.
차로 그냥 간단히 해서 오 분이면 갑니다. 쉽게 표현해서 올림픽대로인 거지, 이제 정확한 명칭은 김포 한강로죠.
네. 다른 지역은 좀 가야 되나요?
한강 신도시 같은 경우는 반드시 운양동을 통해서 아니면 이제 성모리라는 지역인데 거기를 통해서 이제 올림픽대로를 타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이제 이제 북변 아이씨라고 하는데 거기를 그냥 바로 타는 거고, 오른쪽 편에 보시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걸포 북변역에 있는 이제 한강 메트로 자이라는 아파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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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공간, 어.
아파트를 볼 때는 수납을 얼마나 많이 두는지가 관건이라고 항상 늘 얘기를 하는데, 이 메트로자이는 수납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네.
팬트리나 어, 창고나 아니면 드레스룸이나, 그리고 옷을 다 이렇게 매립을 해서 거실에서는 잘 보이지 않게끔 하는 그런 구조들 있잖아요.
네.
인테리어 구조. 그걸 상당히 탁월하게 잘 해놨어요.
가격이 어느 정도 돼요?
이십오 평 같은 경우는 어, 오억 팔천 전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 단지는 주상복합인가요?
아파트는. 맞습니다. 이 단지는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삼 단지도 아파트로 이렇게 세 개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지하철 접근성이 제일 좋은 단지예요.
아.
걸어서 오 분이면 걸포 북변역 일 번 출구를 갈 수 있고요.
네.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이때는 커뮤니티 시설이랑 또 어, 이천오백 세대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약 이십오 평부터 삼십팔 평, 사십오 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여기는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 이십오 평으로 입주하셔서 여기가 만족스러워서 이십오 평을 팔고 삼십 평으로 가시고 삼십 평을 또 팔고 삼십사 평을 가시는 그 내부 순환이 잘 되는 아파트 단지예요.
네. 아.
그만큼 만족도가 높다는 거죠.
어, 사람들이 일 단지, 이 단지 있으면 어디를 더 선호해요?
그렇죠? 지하철과는 조금 멀더라도 이 단지를 좀 선호하세요.
아.
초등학교와 병설 유치원이 바로 붙어 있어요.
아, 이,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육시설 부분이 이제 좋다 보니까 또 선호를 하고 커뮤니티 시설들이 좀 잘 돼 있어요.
네.
이 단지는 이제 수영장이 있어요. 초등학교 접근성이 좋고 어, 유치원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들이 잘 돼 있어서 만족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차량이 못 들어가는 곳이네요. 여기는 운동할 만한 곳인가요?
어, 여기 천이 흐르는데 여기는 뭐 러닝을 해도 좋고요, 산책을 하시기도 좋고요.
네.
김포가 지형적인 좀 특성이 있는데 한강을 붙어 있잖아요.
예. 네. 네.
한강 따라서 다양한 천들이 이제 줄기줄기 뻗어나가는 구조예요.
네.
사우동도 마찬가지고 풍무동도 마찬가지고 이쪽 걸포 북변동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운동하기 참 좋아요.
음. 이 단지는 이천하고 인접해 있다는 것도 장점이겠네요.
그렇죠. 김포 전체 매매가를 끌고 있는 대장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매매가가 팔사 기준으로 십억에 끊겼었어요.
네.
현재는 칠억 전후로 칠억대에서 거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가격은 요즘 동향이 어때요? 네.
부동산 정책이 나오면서 이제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그런 건 없고 보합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군요. 삼 단지는 어때요?
세대수가 약 한 사백 세대 정도 되는데 거기가 이제 큰 평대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네. 아.
지금 이제 삼천오십팔 세대 이제 아파트 한강수제 오브센트라는 아파트가 이제 작년에 분양을 해서 이제 완판을 했는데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권이 거래가 가능하거든요.
네. 네. 어.
김포에서 이제 커서 여기서 이제 자리 잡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원래 주민들이 약 한 이십만 정도밖에 안 됐어요.
네. 아.
이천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해서 한강 신도시가 들어오면서 걸포동도 개발이 되면서 그리고 북변동도 개발이 되면서 인구들이 좀 차츰차츰 늘고 풍무역이 또 생기면서 풍-, 풍무역 주변에 또 아파트 단지들이 생기고, 어, 풍무역도 그러면서 이제 인구들이 이제 거의 폭증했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네. 음. 네. 아요.
지금 한 오십만 정도 됩니다. 십 년, 십오 년 만에 이제 인구가 이렇게 늘어난 거죠.
어.
그러니까 대부분의 삼십만 정도는 다른 지역에서 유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장점은 도시 자체가 커지는 거고 젊으신 분들이 많이 들어온 거예요. 도시 자체가 젊고 젊으신 분들이 많이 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상권이 많이 발달돼 있죠.
어.
걸포 북변역도 마찬가지고 사우역도 마찬가지고 풍무동도 풍무역 주변으로도 또 상업시설들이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네. 어. 어.
그것 때문에. 그래서 살기가 좋다.
네.
아, 단점으로 꼽자면은 아무래도 대중교통, 이제 서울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야 되는 지역이거든요. 김포는 강서구와 연접해 있기, 붙어 있기 때문에 강서구 지역과 아니면 상암동이나 여의도 이런 데를 좀 빠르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김포 골드라인 자체가 대중교통이 증차가 증량이 안 되는 구성으로 지하철이 구성이 돼서 인구가 폭증을 한 걸 못 받아주는 거예요.
음.
이제 아파트 단지 올라가는 데가 이제 북변역인데 여기서는 타는 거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어요. 언제부터 몰리기 시작하냐면 사우역부터 많이 이용해요.
한 정거장 차이로?
이제 지역이 주거단지가 확실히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거기서 많이 타요.
예예. 저희가 많이 보는 그 사진들 있잖아요.
꽉 차는 거.
사람들이 줄 엄청 서 있는 거.
네네. 김포공항역에서 김포 쪽으로 들어오시려는 분들의 사진을 찍을 때 그렇게 많이들 그 사진을 보는 거고, 그렇게 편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근데 타는 데까지는 뭐 이렇게 뭐, 뭐 불편함은 없다.
네. 아.
바로 옆에 일산대교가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유료긴 한데 어, 내년부터 이제 무료화가 진행이 됩니다. 아, 통행료 없이 어디를 가냐면 킨텍스역까지 갈 수 있게 돼요.
네.
킨텍스역엔 지티엑스에이라는 광역도시철도가 있잖아요.
있죠.
그거 타고 지금 서울역까지 가는데 킨텍스역에서 약 한 십오 분에서 십육 분 걸립니다. 지티엑스에이가 이천이십팔 년에 삼성역을 통과하게 되고, 그래갖고 이제 전 이 라인이 다 뚫리게 되잖아요.
음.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에이를 타기가 상당히 편해져요. 차로 지금 킨텍스역을 간다고 그래도 약 한 십 분 정도면 가요.
지티엑스나 오 호선은 어디로 연장이 되는 거죠?
지티엑스는요, 일단은 기본적인 스타트는 어, 장기역입니다.
네.
장기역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확정이 된 거는 지금 이제 여기 검단 신도시에 있는 신검단 중앙역을 지나갈 거라고 지금 이제 얘기는 나왔어요.
네. 음.
신검단 중앙역을 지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계양을 지나 부천 대장을 지나, 그 다음에 이제 부천 종합운동장 방향으로 가는 거죠.
네. 음. 걸포 북변역 일대는 지티엑스는 기대하기는 힘드네요.
어, 이쪽에서는 그 정확히는 수혜 지역은 아니에요. 장기동과 여기 주변, 운양동 주변에 있는 이제 주민들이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이제 도시광역철도인 거고, 그다음에 이제 검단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또 도시광역철도를 이제 이동할 수 있는 거고, 풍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 지하철 오 호선이 만약에 지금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 중이라서 거기 이제 예상되는 거는 라인은 뭐 확정된 건 아니라고 하지만 시네폴리스 산업단지와 향산지구 사이를 지나 풍무역을 지나 검단을 두 개 역사를 지나서 여기 감정동 주변을 지나 다시 장기로 가는 오 호선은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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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인천 지하철 이 호선에 지선이 하나 제가 빠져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완정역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지선이 나와서 검단을 지나, 그래서 다시 감, 이 김포 감정동과 걸포 북변역을 지나서 시네폴리스를 통해서 이제 킨텍스역으로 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죠.
네. 어. 예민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검단 브이에스 김포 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